안녕하세요. 택시안전티비입니다. 아, 저는 고양시에서 구십칠 년도부터 아, 현재까지 개인 택시를 하고 있는 기사입니다. 아, 오늘 제가 출근하기 앞서서 예, 경기도 개인 택시 조합에서 온 메시지가 있어가지고 예, 그것을 이렇게 영상에 담으려고 문을 열었습니다. 아, 요걸 보기 앞서서 예, 택시안전티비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예, 힘 좀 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럼 그 내용을 보면요, 어, 제목은 차량 홍보 스티커 부착 동참 안내, 예, 이렇게 해서 내는 겁니다. 그 내용을 보면요, 최근 카카오 모빌리티는 그동안 무료로 서비스를 제공해오던 카카오티의 유료 멤버십 서비스를 출시하는 등 보다 노골적인 택시 수익화 전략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카카오티 블루를 통하여 불공정 콜 배차라는 횡포에 시달리고 있던 우리 택시 업계에는 이로 인하여 택시 종사자 간 분열과 갈등, 살인적인 출혈 경쟁이라는 더욱 가혹한 현실에 놓이게 될 처지에 있습니다. 이에 카카오의 독점적 지위 남용 형, 형태를 규탄하는 내용으로 수도권, 수도권은 곧 경기, 서울, 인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요. 개인 택시 조합이 공동으로 차량 홍보 스티커를 제작하여 시, 군, 조합, 사무실 및 관내 주요 지점 등에서 배포 및 부착 활동을 진행키로 하였습니다. 카카오티의 횡포를 막기 위해 수도권, 수도권은 경기, 서울, 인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요. 개인 택시 조합이 함께 힘을 모으기로 한 만큼 조합원님께서도 꼭 스티커 부착에 동참해 주실 것을 바랍니다. 아, 이렇게 이런 내용을 해서 경기도 개인 택시 조합에서 온 메시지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들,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예, 예, 조합, 전국 조합에서 이렇게 좀 힘을 쓰고 있는 모양인데, 예, 멤버십 블루 이렇게 생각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아마 조금만 기다렸다가 이렇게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떤가 싶어서 어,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아, 그리고 어, 제가 상부 조직에 꼭 어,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뭐냐면, 아, 저도 개인 택시를 하고 있지만은 무조건 되고 블루, 어, 블루 멤버십 가입하지 마라, 아, 이렇게 에, 말씀만 하시는데, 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예. 상부 조직에서 티에프팀을 꾸려가지고 뭐 대책을 이렇게 내세운다 그러는데, 예, 말로만 그러지 마시고, 예, 요번 기회에, 예, 우리 개인 택시 사장님들이 믿을 수 있도록 어떤 어떤 형식으로 해서 어떻게 하겠다, 아, 이런 발표를 해주실 것을 강력히 주장하는 바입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은 택시 안전 티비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즐거운 저녁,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